어머니요, 이거 장마지기 전에 블록집이라도 두어 칸 지어야지. 아이 아이들 데리고 언제까지 새방 살아계십니까?
감나무골 할머니. 무성이 엄마가 칠 년 된 중풍병에서 고침받았다는 소문이 나자 제일 먼저 반응을 보인 사람은 그 동네에 사는 무당 할멈이었다. 그동안 일 년에 한두 번씩 무성이네 집에서 굿을 해오던 그 할멈이 한편으로는 단골 손님을 놓쳤고 다른 한편으로는 칠성신의 위력이 땅에 떨어졌기 때문에 부리는 심술이었다.
하나님이 어디 따로 있는 줄 알아? 칠성신하고 다 같은 거야. 그러니 칠성신 잘 섬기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이었다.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 입에 재갈을 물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왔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 어귀에서 만난 것이다. 무당 할멈은 나를 보자 또 한바탕 시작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게 바로 칠성신하고 마찬가지야.
하는데 내가 말을 가로챘다. 하나님이 왜 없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는 하늘신이지만 칠성신은 지옥에 있는 지옥신이요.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를 보호하고 하늘나라로 인도하시지만 칠성신은 당신 같은 죄인들을 지옥으로 끌어갑니다. 동네 사람들은 큰 구경거리라도 생길 줄 알고 바싹 다가서는데 웬일인지 무당 할멈은 눈을 내리깔더니 슬그머니 골목길로 올라가 버리는 것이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그리고 예수의 피 앞에는 꼼짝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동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멋있게 증명한 것이다.
어, 칠성신보다 하나님 신이 더 세네요.
누군가 그렇게 말했다. 여러분도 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칠성신 섬기면 유황불에 펄펄 끓는 지옥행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병도 낫고 부자도 될 수 있어요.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저 소나무 옆에 있는 천막교회에 모두 나오세요. 어느새 나는 노방전도를 시작하고 있었다. 마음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시니 전하는 말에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었다. 아유, 할렐루야 아줌마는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연설도 잘하네요. 호호호호. 뒷집 부인네가 웃으며 말했다. 한편 우리가 새들어 사는 집 앞에 감나무골 할머니라고 부르는 노인네가 살았는데 그는 거의 날마다 무당집에 가서 살았기 때문에 별명이 작은 무당이었다. 이 할머니도 나를 몹시 싫어했는데 내가 역촌동병원의 폐병 환자들에게 전도 나가느라고 그 앞을 지나가다 보면
왜 우리 길로 지나가지? 나보고 길 물어보고 지나가는 거야?
하고 소리쳤다. 그러면 나도 지지 않고 길 물어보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며 소리쳤다. 그 할머니와 나 사이에는 이런 말다툼이 종종 있었다. 그날도 역시 병원에 전도 가느라 무심코 그 집 앞을 지나가는데 텃밭에서 가지를 따다 말고 한마디 비꼬는 것이었다.
음, 만인간을 거느리게 됐구만.
그거 점치지 말아요. 나는 만왕의 왕의 딸이니까.
그럼 할렐루야 아줌마가 이왕의 딸이야?
이왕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딸이라는 말이에요.
응, 그래서 그렇게 당당하노만.
감나무골 할머니도 예수 믿으세요. 그 무당 뒤쫓아다니다가 지옥 갑니다. 여느 때 같으면 노발대발하면서 한바탕 맞설 것인데 오늘은 웬일인지 풀이 죽어 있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뜻밖의 부탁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할렐루야 아줌마, 내 부탁 좀 들어줄래? 내 아들 좀 맡아줘. 농사도 안 짓고 술망 다니지만 하고 다니는데 이제는 도박에 미쳐서 논까지 팔아먹고 다니누만. 그 아들만 사람 만들어준다면야.
그래, 그 아들만 회개시켜주면 할머니도 예수 믿지요?
나는 칠성신 때문에 아직 못 나가.
본인도 본인이지만 어머니가 먼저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나는 매정스럽게 돌아서서 가던 길을 갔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매정할 때도 있어야 했다. 그로부터 사흘 후 마침 토요일 오후라 신학생 몇 명이 찾아와 함께 노방전도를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감나무골 할머니의 손자들이 헐레벌떡 뛰어왔다. 저희 아버지가 술 먹고 뒷간에 빠졌는데 할머니가 나를 모셔오라고 했다는 것이다. 초청치고는 최악의 초청이지만 한 영혼을 구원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속에 신학생들과 함께 단숨에 내달았다. 가보니 꼴이 많이 아니었다. 겨우 끄집어내어 우물 곁에서 그 큰 몸을 씻어주는데 안 죽을 만큼 고역을 치루었다. 어느 정도 사람답게 만들어 놓은 뒤 나는 할머니에게 다짐을 받았다. 할머니, 이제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예수 믿으신다면 제가 아드님을 변화시켜 놓겠습니다.
아, 믿어야지.
정말 믿지요?
믿는다니까.
할머니, 그럼 내가 하는 대로 큰 소리로 따라하세요. 이제부터 예수를 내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예수를 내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예수 안 믿는 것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 믿는 것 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내 죄 때문에 저 아들이 망나니가 되었습니다. 내 죄 때문에는 따라하지 않으려 했다. 할머니, 할머니, 내 죄 때문이라고 하세요.
내 죄 때문에?
그럼요. 성경에 부모죄가 삼, 사대까지 간다고 했어요. 다시 따라하세요. 내 죄 때문에 저 아들이 망나니가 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칠성귀신 쫓아내고 예수 잘 믿겠습니다. 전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철저하게 죄를 고백시켰다. 성경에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으며 신학교 개인전도학 시간에서도 철두철미 죄를 고백시키라고 배웠기 때문에 감나무골 할머니의 죄를 회개시키는데 온 힘을 쏟았다. 이만하면 감나무골 할머니네 가정은 구원의 문턱을 넘어선 셈이었다. 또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하셨으니 장차 그 가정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줄 확신했다. 그런데 사흘쯤 지나서 또 급히 와달라는 전갈이 왔다. 이번에는 무슨 일인가 싶어 달려가 보니 할머니가 두말 않고 내 손을 붙잡고 뒷곁으로 돌아가는 것이었다. 얼굴을 보니 핏기가 가시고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할머니가 손가락질하는 뒷창고 안에 있는 집더미를 무심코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너무 놀래서 하마터면 비명을 지를 뻔했다. 내 생전에 처음 보는 큰 구렁이가 또아리를 들고 있었기 때문이다. 시커먼 등에 누런 점이 드문드문 있고 배는 새하얀데 번들번들한 몸통이 직경 삼치는 확실히 되어 보이고 목침만한 대가리가 쭉 째진 눈을 하고 두 자쯤 솟아올라 다시 기역자로 꺾여 노려보면서 혀를 널름거리는데 한 번 나올 때는 자주색으로, 다음번 나올 때는 남색으로 또는 청색으로 변색을 하며 오치 정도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있었다. 아이 참, 할머니도 저런 것은 동네 젊은이들을 불러다가 때려잡지 않고 왜 날 불러요? 나는 슬그머니 뒤로 물러서면서 말했다.
어디 잡아주려고 해야지. 저것이 일 년에 두 번씩 나오면 닭 한 마리하고 쌀밥 한 그릇씩 갖다 바쳤는데 그러면 싹싹 잘 먹고는 요란한 소리 내면서 지붕으로 올라갔는데 그것도 일, 이 년 아니고 내가 시집 오던 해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먹여왔어. 그런데 이번에는 저것이 죽으려고 넋이 나갔는지 닭도 안 먹고 저렇게 노려보고 있으니 누가 건들려고 해야지. 그러니 할렐루야 아줌마가 좀 조치해줘요. 하나님이 칠성신보다 낫다고 했잖아. 그러면 내가 꼭 교회 나갈게.
그러고 보니 내 발밑에 닭 한 마리가 묶여 있었다. 걱정 마세요. 내가 치워드릴 테니까. 교회에 나오겠다는 말에 신바람이 나서 덜컥 대답은 해놓았는데 사실은 나도 겁이 났다. 나는 하나님께 힘과 지혜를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그때 내 마음속에 번개처럼 저 딸이 이보로 시인했기 때문에 이 집에 살던 귀신이 힘을 잃었다. 그래서 저 구렁이도 저렇게 죽으려고 나와 있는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마음에 담대함을 얻었다. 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믿는 자들은 뱀을 짚는 표적이 따른다고 했으니 두려울 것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마침 그때 밭에서 돌아오는 그 집 막내 아들에게 볕가마니 두 잎과 연탄 집게를 가져오게 했다. 너 두 눈을 꼭 감고 막대기로 이 가마니를 쫙 벌리고 있거라. 눈 뜨면 안 된다. 함께 간 신학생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면서 주일학교 아이들에게는 예수님, 예수님 계속 부르게 했다. 그리고 사십구 원 땅 집게로 구렁이의 목을 꾹 눌렀다. 순순하게 가만히 있었다. 가만히 끌어당기니 저놈이 술렁술렁 가마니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다 들어가더니 숨찬 듯이 그 목침만한 머리통을 내밀고 혀를 낼름거리며 헐떡이고 있었다. 그때 아이들이 눈을 떠보니 질겁을 하고 가마니를 잡고 있던 그 집 막내 아들은 놀라서 달아나려고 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구렁이는 다시 나오려고 하지 않았다. 나는 아이들에게 판자와 벽돌을 가져오게 하여 판자로 가마니 입구를 틀어막고 벽돌을 얹은 다음 다시 다른 가마니로 뒤집어 씌우고 새끼줄로 칭칭 동여맸다.
이놈이 다시 살아나면 안 될 텐데 어떻게 하나?
할머니는 별것을 다 걱정하시네요.
아니, 땅속에 묻었다가 가마니가 썩은 지 나오면 어떻게 하게? 불에 태우다가 뛰쳐나오면 또 어떻게 하고?
그 소리를 듣고 보니 방법이 그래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았다. 할 수 없이 물에다 집어넣기로 했다. 마침 수색강에 있는 개천에 매년 사람이 빠져 죽는데 거기 빠진 사람은 오십 리 밖에 마포강에서 떠오른다고 들어왔으므로 거기 넣기로 했다. 그 집 막내 아들에게 지워서 갖다 버렸는데 벽돌이 세 장이나 들어있었으므로 틀림없이 죽었을 것이다. 이런 일이 있자 감나무골 할머니는 그날로 칠성신 섬기던 집기등을 모조리 끌어내다가 불태우고 우리 천막교회의 성도가 되었는데 그때 화장실에 빠졌던 그 아들이 지금은 어엿한 목사가 되어서 서울에서 목회를 하고 있다. 할렐루야. 뜻밖의 건축공사. 이렇게 하여 천막교회는 한 사람 두 사람 어른들이 늘어갔고 조용기 전도사는 수요일과 주일마다 나와서 예배를 인도해 주었다.
어머니요, 이거 장마지기 전에 블록집이라도 두어 칸 지어야지. 아이 아이들 데리고 언제까지 새빵 살아야겠습니까?
조 전도사가 집 걱정을 했다. 나도 걱정이 오던 일이다. 글쎄 언젠가는 지어야겠는데.
그 맘낮 언젠가는 나다 다 지나가겠습니다. 그냥 시작하면 돼요.
집을 짓자면 블록도 있어야 하고 나무도 사야 할 텐데.
마 글쎄 시작이 반이라지 않습니까?
아니야, 이 일은 그렇게 함부로 시작할 일이 아니야. 돈이 문제지 뭐. 그런 얘기를 주고받은 지 며칠 뒤였다. 하루는 조 전도사가 어떤 남자를 데리고 불쑥 들어오더니 하나님에게 지시를 받았다면서 또 그 얘기를 시작했다.
어머니 어머니 집 지읍시다.
아니 집을 짓다니 집을 말로 짓나.
마 이분은 내가 아주 잘하는 목사 아저씨인데요. 뭐 돈 안 받고 일단 지어준다고 합니다.
돈을 안 받고?
아, 그 외상으로 지어주고 다음에 받는다는 말이지요.
그렇더라도 시멘트와 블록은 사와야 할 텐데.
뭐 물론 그런 것은 사와야지요. 인건비가 더 많지 뭐 블로크값 얼마 하겠습니까? 자, 당장 시작하입시다.
안 돼, 돈이 있어야 하지. 정말로 나에게 집 지을 돈이라고는 한 푼도 없었다. 방직공장들로부터 수금할 돈이나 들어오면 몰라도 그전에는 길이 없었다.
상도동에서 여기까지 저분을 모셔왔는데 어떻게 그냥 가라고 합니까?
그러고 보니 야단이었다. 젊은 전도사가 돈 한 푼 없이 외상으로 목수를 샀는데 돈이 안 된다고 버티기도 난처했다. 나는 잠시 조 전도사와 목수를 기다리게 하고 물을 길어다 먹는 윤식이네 어머니를 찾아갔다. 우리 젊은 조 전도사님이 상도동에서 목수까지 데리고 와서 장마가 오기 전에 빨리 집을 짓자고 저렇게 칠족을 하는데 내가 뭐 가진 것이 있어야지요. 받을 것은 여기저기 널려 있지만 그것도 모두 남의 수중에 있고. 이렇게 걱정을 털어놓고 있는데 툇마루에 앉아있던 그 집 큰아들이
할렐루야 아줌마, 그 잘 되었습니다. 내가 저 시장 옆에 있는 블로크 그 찍는 집에 받을 것이 좀 있어요. 그 돈만큼은 블로크와 시멘트 가져다 드릴 테니까 우선 먼저 집 지으시고 돈은 나중에 주세요.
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이 집을 하나 주시려니까 이쪽 저쪽에서 생각지도 않았던 도움이 다가왔다. 당장 그 이튿날로 시멘트와 브로크가 들어오고 서까래로 쓸 나무들까지 외상으로 덜렁덜렁 들어와 천막교회 옆에 집터를 잡고 공사가 시작되었다. 하루 저녁에는 시멘트 포대들과 나무들 때문에 천막에서 철야기도하며 도둑을 지키고 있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밖에 도둑이 왔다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밖에 도둑이 왔다.
건들건들 졸면서 기도하는 나는 깜짝 놀라 가만히 천막 자락을 들치고 밖을 내다보았다. 어스름한 금은 달빛 아래 죽은 듯이 고요한 밤이었다.
아무도 없는데 이상하다 하며 다시 한번 둘러보았다. 그런데 건너편에 서 있는 소나무가 아무래도 이상했다. 한 줄기로 곧게 올라간 나무였는데 지금 보니 낮이 없던 굵은 가지가 두 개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유심히 살펴보니 그것은 나뭇가지가 아니고 사람이었다. 그것도 윗몸을 벌거벗은 남자들이었다. 가슴이 섬찟했다. 목수들은 동네에 방을 얻어 있고 이 밤중에 나 혼자 있는데 저놈들이 덤벼들면 어쩌나 싶으니까 발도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나 마음을 가다듬고 천막 안으로 나아가서 있는 힘을 다하여 찬송가를 불렀다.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관은 구주 예수니 두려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워서 구원함을 얻을 때까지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얼마나 큰 소리로 찬송을 불렀던지 당장 목이 아프고 개들은 일제히 짖어대기 시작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 소나무를 다시 보았다. 아직도 매달려 있었다. 동네 사람을 깨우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하여 소리쳤다. 도둑이야! 도둑이야! 그러자 소나무에서 한 가지가 뚝 떨어지고 또 한 가지가 뚝 떨어지더니 어슬렁어슬렁 언덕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동네 사람들 몇이 올라왔다.
할렐루야 아줌마, 무슨 일 있습니까?
내 비명소리를 듣고 왔다는 그들은 자초지종을 듣고 나더니
아주머니 신이 세긴 센데 그러나 조심하세요
하고는 내려갔다. 그 후부터는 다시 도둑들이 덤비지 못하고 공사도 예정대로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진해를 떠난 이후로 처음 우리 집을 갖는다는 생각에 아이들은 기대로 부풀었지만 나는 오히려 걱정이 앞섰다. 이제 멀지 않아 재목대금, 브로크 대금, 인건비를 달라고 할 텐데 당장 돈이 나올 만한 곳이라고는 없었기 때문이다. 조금 기다렸다 지을걸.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데 하루는 인천 방직공장 경리과 한 과장이 천막교회로 찾아왔다. 그는 땀을 닦으면서 말했다.
아이, 최 사장님, 아이, 그렇게 소식이 없을 수가 있어요. 돈을 늦게 드리는 것도 미안한데 받으려고 안 오시니까 우리 사장님이 최 사장님 찾아 전해드리라고 하시잖아요. 찾느라고 아주 혼났습니다. <laughs>
저런, 고맙기도 해라. 이 각박한 세상에 참으로 고맙고 반가운 일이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는 진실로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었다. 가져온 금액에 내가 가지고 있던 일제 재봉틀을 팔아서 보태었더니 건축 비용을 충당하기에 꼭 알맞은 돈이 되었다.
목수 품삯과 건축자재 값을 그날로 다 지불해 주었다. 목수는 이렇게 빨리 주실 줄 몰랐다고 감사하고 윤식이네는 뜻밖의 돈을 일찍 받게 되었다고 좋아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광야 같은 천막교회에 일용할 양식과 만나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격하여 소리쳐 기도했다. 하루 한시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지 못하는 줄 알면서도 아침나절까지 돈 걱정을 하느라 내가 앞선 것을 회개했다. 성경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요 성취하시는 이도 하나님이라 하였는데 온전히 믿음으로 맡기지 못한 것이 부끄러웠다. 나는 말끔히 단장된 집을 바라보다가 마당 앞에 세워져 있는 천막교회를 들치고 들어갔다. 밤마다 혼자 올라와 울면서 기도하던 자리에 꿇어앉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 이 건물은 방 세 칸에 부엌 한 칸에 아담한 브로크 집이었는데 방 두 칸은 벽으로 나누지 않고 밑창문으로 나누어서 예배드릴 때마다 넓은 홀로 사용할 수 있었다. 그래서 마당 앞에 있는 천막을 뜯어낼까도 생각했지만 장차 교회가 커지고 방에서 앉기 비좁으면 그때 다시 사용할 목적으로 그냥 놓아두었다. 또한 성령님께서 조용기 전도사를 감동시켜 우리 천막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돌봐주기로 하고 아예 상도동에서 이사까지 오게 하셨다. 그래서 나는 열심히 심방을 다니고 노방전도와 개인전도를 하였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하나님 자녀게 되게 하는 것이 자나깨나 나의 꿈이고 사명이었다.